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점잖게 생기셨네요. <laughs> 성함이? 나이는요?
77년. 네.
77년생이세요. 음력생은 어떻게 돼요, 본인이요? 본인은 신의 기운이 많은데. 어?
네.
집안에 사고로 돌아가신 분 없어요?
언니요.
그러니까 어디가 전부 보면은 신받으라는 소리 안 했어요?
재작년쯤부터
이 집은 엄마 신벌전이 좀 있어요. 그리고 조상 벌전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조상님들을 대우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조상에 대한 벌, 그리고 엄마는 사주 자체가 1부 종사, 2부 종사 한번 갔다 오든가 아니면은 말 그대로 신랑이 바람을 피고 있든가, 엄마가 아니면 이혼을 했다고 해도 누군가하고 지금 동거를 하고 있든가, 엄마도 1부 종사, 2부 종사가 안 된다는 게 있거든요. 결혼하셨었어요?
두 번 이혼했고 지금 세 번째.
그죠? 1부 종사, 2부 종사 안 된다 이게 있어요.
지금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이는 대로 얘기할게요. 당신은 우울증이 있어요. 어? 말 그대로 진짜 여기다 꽃만 안 달았을 뿐이지 지금 내가 미쳐가기 일부 직전이야. 그리고 여기 한이 엄청 많아 혼자서. 근데 내가 여기 한을 다 혼자서 지금 이걸 안고 가려고 하니까 미치겠어. 어떻게 하면 어쩌다 보면 이렇게 여자 인생 진짜 박복하다 하지만은 내 인생 이렇게 박복할까라는 그게 있고, 그리고 본인은 누구하고도 지금 뭐 말 그대로 다 말 섞고 싶지 않아 별로. 나만의 공간 어디 이렇게 있잖아. 우리가 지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다 그랬잖아요. 언니야를 보고 있으면 그냥 까만 그림자 그냥 어디 갇혀 있는 게 보인다고요. 근데 자, 지금 삶도, 지금 현재 지금 본인이 살고 있는 삶도 이 삶도 내 삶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셔. 이 삶도 내 삶이 그만큼 괴롭다 이 소리야. 어? 근데 본인은 처음부터가 잘못됐어요. 시작이요. 첫 남자부터가요. 그러니까 내 삶을 누군가가 나를 선택해 주시고 누군가가 나를 책임져 준다 하면 누구한텐가의 본인의 삶을 기대고 싶었던 것 같아요. 우리 기주님은요. 보니까. 그죠? 자, 근데 두 번째 남자는요. 더 했으면 더 했지 1도 난 게 없어요, 사실은요.
더 아팠어요.
그쵸? 근데 누가 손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분 누가 없었어요?
지금
지금 남자예요? 손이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자꾸 보인다고. 언니를 보고 있으면은 언니한테 이렇게 얼굴 쪽으로 있잖아. 머리 쪽으로 물건을 집어든지 손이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자꾸 보인다고. 이렇게 뭐랄까 잠자리 같은 경우도 되게 강요, 강제.
네.
첫 번째 삶도 실패했지만 두 번째 삶도 실패했는데 세 번째 삶도 지금 밑바닥이에요.
밑바닥보다 저 최악이에요.
지금.
죽고 싶어요.
근데 언니야 그 세 번째 남자 있잖아. 그분도 결혼했었죠?
어제 알았는데 2007년도부터 여지껏 사실혼 관계였더라고요.
언니 지금 언니도 제대로 당하고 있었어 지금.
어제 찾아갔다가 얻어맞고 왔어요. 그 여자한테.
그러니까 지금 언니를 보니까 이게 보이고.
둘이서 저를 갖고 놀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여자는 혼인신고를 저랑 한 것만 모르고 다 알고 저를 갖고 논 것 같은 거예요. 둘이서. 어제 그 갔더니 혼인신고를 왜 했는지에만 대해서만 화를 내지 제가 있는 거라는 거 이런 거를 화를 내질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사람이 되게 엄마가 무당이어서 그런 걸 되게 믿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있어야 자기 명줄이 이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아, 지금 만난 사람이 엄마 무당이야?
네, 네, 네.
그래서 무당이 보였구나. 근데 본인네 집안에 누가 신병,
제가 신병이라면 신병
본인 말고 일단은
위에요?
본인 엄마
엄마는 그런 거 모르겠어요.
몰라요?
네.
엄마랑 지금 어머니는 살아계세요?
네, 엄마는 살아.
아버지는 돌아가셨죠?
아버지는 어렸을 때요. 그래서 자기가 아플 때마다 저를 찾는 거예요. 버리고, 그러니까 그 여자랑 2007년도부터 계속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 남자는요, 언니야를 왜 만나는 줄 알아요? 어? 금전 이런 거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요. 어? 본인한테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거 있어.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병원 가면은 링게를 맞고 영양제를 맞고 비타민을 맞고 이래 오늘 하루가 좀 괜찮다 이런 거 있잖아. 당신이야 그게. 수액이라고 당신이. 그리고 보험이야 하나의 보험 당신이. 내가 봤을 때는 그 여자분도 제가 봤을 때 남자가 보여요.
네.
그죠?
제가 보기엔 그런데 본인은 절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아니라고 하죠. 아니 남자 있어요. 그 여자도 잠자리용 남자가 있다고요.
근데 저희가 법적으로는 제가 아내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어이구.
내가 지금 얘기하잖아. 정신적인 플라톤의 사랑이고 그 여자분도 남자가 있고요. 지금 서로가 그 두 분이서 본인한테 얘기는 안 했어도 둘이 합의하에 양쪽으로다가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그러고 짓거리 하고 있는 거라고. 미친놈이야. 그리고 그 남자는요, 당신한테 아까 얘기했잖아. 우리 언니가 수액이라고. 그리고 필요할 때만, 본인이 원할 때만 언니랑 잠자리를 하잖아. 그 사람은 괜찮아.
네.
우리가 기빨린단 말 알죠? 당신의 그런 기운이 이 사람한테 간다고. 왜? 당신도 신의 기운이 있는 거 내가 봤을 때 이 남자도 알아요.
알더라고요.
알아요. 100%요. 오늘 죽을까? 아니 내일 죽나? 아 오늘 못 죽었으니까 내일 죽을까? 아 내일 못 죽어서 내일 모레 죽나? 내일 모레 못 죽어서 내일 모레 죽나? 언니는 지금 이런 삶을 살고 있다고 지금. 그런 말 있잖아. 내 맘 누가 알겠니? 내 베개님밖에 더 알겠냐? 아휴 진짜 오늘따라 왜 피디님 우리 집에 오신 분들 다 왜 이러는 거야 오늘요? <laughs> 언니,
네.
엄마, 기주님, 진짜 이거는 진짜 한 여자로서 얘기를 해줄게. 본인 인생 본인이 망가뜨리지 마. 그리고 우리 이씨 기주님은요, 사실은요, 사주에는요, 아이들을 가리키거나 이게 조근조근하는 말로 일하는 일들 있죠. 그게 참 잘 맞았어요. 뭐 했어요?
그냥 회사 그러다 만나고.
노름 좋아했던 분이 누구예요?
이 사람 아버지.
이 사람 아버지예요?
네. 엄청 좋아했대요. 여자 좋아하고 노름도 엄청 좋아하고.
그리고 또 하나 물어볼게요. 본인 아이 지운 거 있어요? 아이 지운 거 있어요? 그쵸? 한 분은 아니, 하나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언니 혹시 언니는 언니 몸을 누가 이렇게 만지는 거 못 느꼈어요?
얼마 전에 자다가 갑자기 뭐 성교를 한 건 아니었는데 갑자기 사정을 했어요, 제가.
그러니까 그게 말 그대로 기접이라고 해야 되죠.
네.
언니 몸을 누가 이렇게 훑은 게 지금 보여요. 몸을 훑는 게.
네,
그러니까 언니도 모르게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우리 이씨 기주님도 지금 이렇게 막 카메라에 안 당기지만 여자 여자 하시고 점잖으시고 말 그대로 고급지시고 말 그대로 좀 교양 있으시고 한 것 같은데 본인도 철딱서니 없이 사는 건 사실이에요.
맞아요. 제가 잘못 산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본인도 남자 보는 눈도 없었지만 남자분들이 본인한테 행동할 수 하게끔 본인이 행동하지도 못한 부분도 있다 얘기야. 내 말은 본인이 사람을 오해하게끔 착각하게끔 했던 부분들도 있어요. 본인도 모르게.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여우던 것도 아니고 본인이 무슨 뭐 이렇게 꼬시는 것도 아닌데 남들이 보면 오해할 수도 있다고요.
네, 주변에 자꾸 그게 너무 힘들어요.
그죠?
네.
본인한테 그런 얘기도 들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언니가 오해 아닌 오해를 산다고요. 자꾸.
맞아요.
본인은 아닌데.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그럼 자꾸 회사를 그만두는 거죠. 그게 너무 싫으니까.
그러니까 본인은 아닌데 모든 게 다 아니거든? 근데 자꾸 주변 환경이 본인을 자꾸 억울한 사람 만들고 있어.
네.
왜 네 팔자를 자꾸 다시 원상 복귀를 시키냐 이러시는 거야, 할매가.
그래서 이번에 진짜 끝내고 싶어요. 끝낼 수 있을까요?
내가 봤을 때는 쉽게 안 놔줘요, 그 사람요.
절대 저 안 나가요.
절대 안, 아니 내가 봤을 때는 둘이 본인이랑 그분이랑 끝내려고 노력도 안 한 것도 아닌 걸로 보이거든? 본인 노력했어요. 근데요, 당신은 그냥 자기한테는 그거야. 하나의 인형이야.
네.
자기 부속품, 자기.
말 그대로 또 우리가 무당으로 따지면 당신이 그 사람한테 부적이야 또. 내가 봤을 땐 그리고 그분 어디 가서 점을 봤는지 아니면 어제 무슨 얘기를 들었었는지 뭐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누군가가 본인을 옆에 끼고 있어라 이게. 그리고 자기도 혼자서 그렇게 느끼는 게 있나 봐.
네, 할머니가 들락들락 거린대.
그치? 그리고 자기가 신이야 벌써.
네.
자기가 무당이야.
맞아요. 본인이 그래요.
그리고 자기가 혼자 판단 다 해. 자기가 또 그리고 넌 내가 얘기하는 대로만 해. 이거야. 명령이라고.
네.
그러면서 난 널 사랑해. 이지랄하고.
네, 말로는 그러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신병자 같은 거 있잖아. 변태, 또라이.
네. 지금 자기는 잘못한 게 없다잖아요. 지금 이 상황을 만들어.
그 여자가 있는데 자기는 잘못한 게 왜 없다고 생각하는 줄 알아?
네.
자기는 너랑 부부인데 쟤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아니야. 나한테는 너야 이거야.
네, 저한테 그렇게 말해요.
그쵸?
근데 그 여자는 자기가 2007년도부터 법 부인인데 쟤랑 왜 혼인신고했어? 쟤는 뭐야? 이렇게 하면서 그러고 있는 거고요.
근데 왜 혼인신고했어요잖아.
네.
만나는 건 내가 봤을 땐 양쪽 다 알고 있다니까요.
알고 있었다니까요. 네.
내가 봤을 땐 서로 지금 알고 저짓거리들을 하는 거야. 본인 신랑이 문제예요. 지금 이게 여자들이 문제가 아니라 그 여자도 문제가 아니고 어쨌든 결론은 신랑이 문제예요. 신랑이 여자가 지금 근데 내가 잠깐만. 근데 난 여자가 왜 또 또 여자가 또 있어 보이는데?
또 있어요. 제가 보기엔 또 있어요.
몰라 갑자기 지금 또 얘기하는데 할머니가 그래. 여자를 하나 더 보여줘 지금. 이분은 이 그 이제 잠자리에 대한 거에로 자기의 모든 걸 풀고 다니시는 분이에요. 자기 안 좋은 것들, 자기 안에 뭔가 뭐 있다. 자기 안에 뭐 예를 들어 노폐물이 있다. 자기가 오늘 기운이 안 좋다. 자기가 뭐 그러면 이 집 가서 한번, 저 집 가서 한번 이게 지금 있는 것 같아. 이분. 보니까 언니가 올해 수전은 어차피 이제 다 지났어요. 2022년, 임인년 다 지났는데 언니야는 임인년 뭐 올해 한 해 하루하루가 힘들었던 게 아니라 사실 작년, 재작년, 재재작년 쭉쭉쭉 힘든 삶은 계속 있었어요. 그런데 다 힘들었지만 어떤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하면 지금이 제일 힘든 상황이에요. 사실은요. 지금이요. 근데 이 삶이 언니가 내년에도 조금 내년에 언니가 47이에요. 7수의 성주에 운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성주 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내년 운기는 언니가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요. 근데 운기가 사람이 좋으면요. 뭐부터 오겠어요? 안 좋은 것부터 와요. 관재, 말 그대로 구설, 시비, 말 그대로 이 사람한테 말 그대로 구타를 당할 수도 있고 언니가 갇힐 수도 있고요. 이런 게 좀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는 그냥 살갑게 일부러 티를 뭐 내든 뭐 하든 티 안 나게 하시고요. 몰래 어떻게든 할 방법을 찾으셔서 어떻게든 언니 이 쥐구멍으로 나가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쉽게는 안 해요. 못 헤어진다라는 얘기는 솔직히 나와요. 쉽게는 안 된다 할머니가. 근데 쉽게는 안 되더라도 우리 이씨 기주님이 얼마나 많은 노력과 방법을 취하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1년 걸릴 거 5개월 안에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언니는 지금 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은 무당한테 의뢰를 해서 언니를 위해서 어떻게든 귀신바람, 신바람 모든 거를 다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신을 받든 안 받든 뭔가의 결단을 잘 내리셔야 된다 이 얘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제가 좀 우울증이 요즘에 되게 심해져서 죽을까 자꾸 정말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그래도 내년에 내가 마음 먹어서 노력하면 해결될 수 있고 잘 될 수 있다고 이렇게 격려해 주셔서 조금 마음이 조금 많이 가벼워져서 네, 2023년도 잘 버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료 점사인데도 너무 잘 봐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공수는요. 일단 먼저 여러분들 베짱이엔터테인먼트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한 해 또 이제 2022년 새로 시작하는 한 해 또 편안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묘년에는 대박들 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모든 분들이 지금 제가 오늘의 공수의 얘기를 하기 전에 모든 분들이 정말 한 사람의 인생이 이제 시집을 가거나 결혼을 하시는 분들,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 바뀌는 거잖아요. 배우자의 선택을 정말 신중하고 진중하게 정말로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선택은 본인들이 하시는 거겠지만 그래도 궁합이라는 걸 좀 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것도 정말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